1층이네 여기 2층하고 아, 1층하고 2층하고 같은 데인가 봐요?
틀려요.
아유 다 틀려요.
네.
1층은 털보내 감자탕. 아유 우리 우리 어머니가 또 털보내 감자탕을 잘하시게 생겼네, 그치?
네네. 그렇습니다. 네.
아유 어머니 반갑습니다.
네.
근데 이제 힘드시지요?
반갑습니다. 네.
그러게 우리 힘드신데 우리 어머니가 하시고 싶은 이야기 한, 한 말씀 해주세요.
뭐라 말하는지 요새 너무 힘드니까 좀 어떻게 뭐라 말했지 나 이런 거 말 안 해봐서 모르겠네.
그래 괜찮아요. 그냥 뭐 그냥 코로나가 싹 물러가서 그치요?
그러게 제발 코로나가 좀 싹 물러가가지고 제발 옛날처럼 좀 희망찬 날이 왔으면 참 좋겠어요.
어, 어, 어. 아 옛날에는 정말 잘 됐나 봐요.
그냥 그런 대로 재미가 있었죠.
어 앞으로 이제 재미있을 거예요.
그냥
예.
네. 좀 재밌게 많이 도와주세요.
자, 우리 어머니 힘내시라고 애창곡 노래 한번.
네? 노래?
예.
노래?
어, 노래. 자,
노래.
노래?
하나, 둘, 셋, 넷.
바람에
아유.
좋다.
날려버린 그다음 뭐지?
아유. 예, 지금까지 진성 형님의 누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